학교 사범과 1회 졸업생 이름은 주신기입니다. 회고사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대망의 한국 농교인의 산실 서울농학교 100주년 기념을 맞이하여 회고사를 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또한 이러한 기회를 주신 100주년 기념사업회 박성준 회장님을 비롯한 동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1913년 4월 1일 훌륭한 농교육의 요람인 서울농학교는 재생원 맹인과 또한 농아인의 교육인 맹아부 설치를 설치함으로써 우리 100년의 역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1931년 현재 이곳에 학교에 왔고 1937년 세계적인 장애 극복인 헬렌 켈러 여사의 방문을 받고 농의 철학을 다졌으며 또한 1945년 8월 조국의 해방과 함께 국립맹아학교로 교명이 바뀌고 비로소 윤백원 초대 교장 선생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1941년 2월 보건사회부 소관이었던 우리 학교는 문교부 산하 학교로 등이 변하였으며 6.25 전쟁을 맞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 우리 학교는 교사와 학생 등이 제주와 또 부산으로 피난하게 되었지만 힘들고 어려운 중에 수업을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했던 그 자리에는 부산 배화학교 그리고 제주영지학교가 설립되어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이 과정 동안 서울 맹아학교 학교 이름이 바뀌고 또한 사범과가 신설되었습니다. 다시 1959년에는 서울 농아학교로 이름이 바뀌어 서울 맹학교를 하게 됩니다. 저는 이 사범과에 1회 입학하여 1957년 졸업하고 본교 교사로서의 길을 걷습니다. 1977년 특수교육진흥법이 만들어지고 1981년 세계장애인의 해를 맞아 장애인의 특수교육이 강화 또한 확대되면서 우리 학교 유치부가 신설되고 치료에 대한 교육이 강화되고 직업교육이 확대되면서 2013년 2월에는 유치부 33회, 초등부 12회, 중학부 12회, 고등부 47회, 사범 10회, 약 8천여 명이 이 학교를 통하여 있습니다. 이러한 동문들은 농사회의 혁혁한 발전을 이끌어왔을 뿐만 아니라 한국 장애인의 복지 발전에 기여하여 왔음을 누구도 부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오늘날의 농아인계의 대표적인 한국농아인협회 전신인 조선농아인협회를 만들고 이후 발전하기까지 수많은 분들이 혁혁한 공을 세우며 회장의 역할을 하였습니다. 또한 문화적으로 뛰어난 창의력을 가진 우리 동문들은 벙어리 또 한국농아단 등을 만들고 농미회 등을 중심으로 동양화 등 회화의 세계를 확장했으며 복지관을 세우고 통역과 정보와 영화의 접근성을 확보하고 직업재활의 영역을 확장하였으며 수화의 발전과 수화 사용의 확 등 다양한 분야에서 동문들은 활약하였습니다. 교육 분야에도 활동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농인 최초로 미국 갈로댓 대학에서 사회사업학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대학 교수가 된 조경건 박사, 초등부 28회 졸업생이죠. 국내 최초 농인으로 성균관대학에 입학한 김기범, 사범과 동문이십니다. 국내 최초 박사학위 취득자인 오영준 박사에 이르기까지 청각장애인이 갖는 학문의 벽을 극복하고 다양한 영역에서 활약하고 있으며 대학이나 모교에 남아 후배 양성에 열의를 다하며 동교육 발전에 기여한 동문도 무수히 많습니다.
한국의 기독교 사상 첫 농인 목사 강주혜 동문, 또 아시아 최초의 농인 신부가 된 박민서 동문을 비롯하여 많은 동문들의 농인의 정신적 흐름과 사회교육의 기반이 되는 신학을 공부하여 한국의 종교계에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회사 운영, 또한 양복, 재화, 보청기, 쇼핑몰 운영 등 경제계에서 활약한 동문들과 또한 장애인 기능올림픽, 농아인 올림픽 등에서 농아인의 기능의 탁월함을 알리며 대한민국의 명예를 드높인 수많은 동문들, 나아가 농문화 형성과 수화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음은 우리 서울농학교가 농교육의 1번지로서 지난 100년 동안 꾸준한 발전과 노력으로 존재해왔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 우리들의 선생님이었고 이 학교의 증인이 되신 분들을 기억하고 싶습니다. 한글 지문자를 만드신 초대 윤백원 교장 선생님에 이어 제24대 교장으로 취임하신 현재의 정현효 교장 선생님에 이르는 역대 교장 선생님들과 또한 교사, 교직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서울농학교 100년이 있게 한 우리들의 학부모 부모님들의 정성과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동문 여러분, 그리고 함께하신 내외빈 여러분, 관심과 애정으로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의 100년의 의미와 앞으로 농교육 100년을 생각하면서 자랑스러운 우리의 언어인 수화를 지키고 발전시키며 참다운 교육을 받는 교육 환경의 조성에 관심을 가지고 실천하기를 청합니다. 함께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건강과 또한 화평이 가정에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농교육에 관한 한 불모 상태에 있었던 이 땅에 농인들을 위한 특수교육기관이 설립된 지 언 100년을 맞이하였습니다. 1913년 4월 1일 제생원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우리 학교는 1세기가 흐르는 동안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여러 변화를 겪으며 오늘의 비약적인 발전을 보기에 이르렀습니다. 수많은 스승 또 동문들의 땀과 노력으로 지금 우리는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지금 시대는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적 소명에 부응하기 위해 우리는 과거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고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미래 창조의 주역이 될 인재 양성의 요람으로 우뚝 서고자 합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 서울농학교 총동창회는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100년을 향해 8천여 동문들과 함께 힘차게 나아가고자 합니다.
국립서울농학교가 한국 최초의 명문 농학교라는 명성을 더욱 굳히기 위해 동문들 간의 친목과 단합을 도모함은 물론 우리 모교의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임을 다짐하면서 아래와 같이 우리 비전을 선포합니다. 제가 선포합니다 하면 다 같이 박수, 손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1. 우리는 모교와 총동창회의 긴밀한 유대를 통해 미래의 설계가 구현될 수 있도록 모교의 발전 방안을 적극 모색할 것을 선포합니다. 2. 우리는 후배들의 장학 지원을 활성화하기 위해 장학기금 조성에 적극 앞장설 것이며 이를 위해 농사회를 이끌어갈 우수한 인재를 발굴, 육성하는 한편 모교가 글로벌 인재 양성의 중심이 되는 일에 더욱 힘쓸 것을 선포합니다. 셋째, 우리는 다양한 동문의 인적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위해 가장 근간이 되는 기별 동창회 조직을